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자 여러분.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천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간밤 미국 시장은 트럼프의 철강, 알루미늄 관세에 이어서 이번에는 자동차와 반도체 칩, 의약품에 대한 관세 부과에 대한 우려, 여기에 FOMC 의사록 공개를 앞두고 이렇게 하락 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뭐 3대 증시 장 막판에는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시황에서 그 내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난달 얼마 전에 이 철강 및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부과를 했고요. 또 멕시코라던가 또 캐나다 한 달간의 관세 부과 유예를 하기는 했지만 이 중국에 대한 10%의 관세 부과는 시작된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 화요일 날에 자동차 그리고 이 반도체 칩, 그 다음에 의약품 이런 종목들의 이런 품목들의 25% 이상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하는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국제무역을 뒤집을 수 있는 위협적인 어떤 조치의 최신 상황인데요. 물론 미국 내에 공장을 짓게 된다고 하면 예외일 것이라고 하는 협상의 여지는 남겨두었지만 시장은 일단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일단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반응을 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이제 유럽의 자동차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 트럼프의 자동차 및 칩 의약품 관련된 관세 발표가 있은 후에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이벤트였던 연준의 이 FOMC 의사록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 의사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용자들이, 그 시장의 투자자들이 이번 달에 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기는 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데이터를 확인을 하자라는 이런 그 의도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의사록을 닦아 보았더니 대부분의 중앙은행 위원들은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속에서 제한적 수준의 이 정책을 유지하는 것이 낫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 어디서 많이 들으셨죠? 최근에 제가 뭐 보우먼이라든지 바라든지 또 이 파월 연준 의장이라든지 계속해서 비슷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던 내용이 연준의 의사록에 들어가 있었던 겁니다. 물론 일부의 일부의 연준 위원들 같은 경우에는 노동시장이 악화되거나 경제활동이 침체하거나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빨리 2%로 회복할 수 있을 때 이 정책을 완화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하지만 많은 참석자는 경제가 여전히 강력하고 인플레이션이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경우에는 금리 인하를 제한적 수준에서 유지한다라고 밝힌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시장은 이런 연준의 의사록 발표 이후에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어요. 사실 시장이 두려워한 부분은 금리를 인하하지 않겠다가 아니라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매파적인 발언이 들어있을까봐 사실 좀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 연준 의사록은 다소 무난한 시장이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에서의 발표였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미국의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플랫하게 나타났고요. 이 플랫한 부분이 이제 보시면 전에 한번 이렇게 떨어졌고 이게 다시 올라가고 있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큰 변동이 없다라고 하는 뜻은 시장이 연준의 의사록 자체를 뭐 충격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저께는 시장의 특징주가 이제 그 종목의 변동성은 크지 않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어저께 1.25% 상승 마감을 했는데, 이 상승 마감의 이유가 양자칩의 개발 공개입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가 양자칩이라고 하는, 뭐 예전에도 이제 그 구글에서도 양자칩 관련된 이야기가 있었죠. 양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에게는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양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오늘 큰 변동성을 볼 가능성이 큽니다. 또 어저께 이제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했던 인텔, 이 인텔 같은 경우에는 브로드컴과 TSMC가 뭐 인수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가 커지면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인텔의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 일각에서는 그게 현실성이 있느냐라고 하는 주장이 나오면서 일단은 좀 차익 실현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저께 이제 급등한 종목이 있으면 또 급락한 종목이 있죠. 이 팔란티어의 주가가 어저께 하루에 10.08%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시간외에서도 마이너스 4.60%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팔란티어가 사실 AI 소프트웨어 회사이지 않습니까? 이 AI 소프트웨어 회사가 왜 이렇게 급락을 했느냐, 이제 이거는 미국의 이제 그 국방장관 헤그세스가 이 향후 5년 동안에 국방비를 줄이라라고 하는 국방비 예산을 8%씩 삭감할 것이다라고 하는 계획을 수립해라라는 이런 명령을 하면서, 사실 팔란티어 테크놀로지가 빅데이터를 분석을 해가지고 펜타곤 같은 데다가 이제 컨설팅을 해주는 이런 회사인데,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예산이 삭감되면 회사의 매출이 줄어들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우려에 팔란티어의 주가가 어저께 10.08% 하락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하지만 팔란티어의 주가는 지난 1년을 돌이켜보면 약 아직까지도 378.89%가 상승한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가가 지금 거의 한 10%, 고점 대비해서 10% 넘게 15%가량 빠진 거죠. 빠졌지만 이게 이제 완전히 추세적인 하락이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렵죠. 아직은 뭐 조정 단계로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다시 회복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관찰이 필요하다는 이런 말씀인 겁니다. 어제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가 1.70, 코스닥이 0.60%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의 드디어 쌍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최근에는 기관 투자자들이 나 홀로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저께부터 외국인 투자자들이 선물에서 매수를 하더니 어저께는 현선물에서 모두 다 매수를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코스피가 1.70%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인 겁니다. 이게 일간 차트로 보면 전고점인 2684까지 거의 근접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어저께 너무 빨리 올라왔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뭐 오르면서도 살짝 불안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외국인 수급이 받쳐줬다고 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저께 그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 1조 2천억 원을 순매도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어저께 상승의 원동력은 당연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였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각각 3.16% 그리고 4.05% 상승을 했고요. 이 외국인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어저께 외국인도 순매수, 기관도 순매수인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미국의 반도체 관세 우려가 존재하기는 해요. 존재하기는 하지만 일단은 뭐 우리나라는 지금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짓고 있거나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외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기대감, 그리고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K칩스법과 또 메모리 수급 개선, 또 우리나라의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데이터 센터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반도체 종목들이 소부장뿐만 아니라 이 레거시 반도체의 대표 주자인 뭐 삼성전자와 뭐 SK하이닉스, 뭐 SK하이닉스는 HBM 쪽이지만 이 AI 투자와 레거시 반도체 모두 다 긍정적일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어저께 반도체가 시장을 좀 이끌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섣부른 <laughs> 이야기지만 이 추세적인 반등도 좀 가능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내고는 있어요. 뭐 추세적인 반등이라고는 하지만 이게 이제 3개월, 1년으로 놓고 보시면 이게 이제 고점이 아니잖아요. 고점에서 많이 내려온 상태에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 버퍼는 열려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최근에 7거래일 연속 이 코스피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야, 이거 3000도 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직까지 멀었어요. 3000까지 가려면 아직 멀었어요. 아직 멀었는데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 라는 말씀을 좀 전달해 드리는 것이고요. 대형주 시장이 대형주 위주의 시장으로 흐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테마주들은 조금 약세, 힘을 잃은 모습인데, 뭐 저는 시장 자체로는 이 지금 대형주 위주의 시장이 훨씬 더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양자책 관련해서 상승이 나왔고, 또 다른 종목들의 어떤 모멘텀을 불어넣었기 때문에 금일 국내 양자 관련 테마주들은 좀 변동성을 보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만 보유자들에게는 축하를 드려요. 하지만 추격 매수는 저는 권해드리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어저께 시장에서도 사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수에 들어오기는 했지만 기관 투자자들이 거의 대부분 좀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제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떤 방향성이 조금 짧다. 외국인 투자자에 비해서 좀 짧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리고, 과매수되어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매도가 나오죠. 그래서 어저께 이제 뭐 이 방산이라던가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좀 키 맞추기가 만들어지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말씀 전달해 드리면서 오늘 주식공무원 아침 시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식공무원의 시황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네, 안녕, 빠이빠이, 짤짤. 나가시기 전에 엄지척, 단골이시라면 들어오시자마자 엄지척 부탁드리겠습니다.